어디로 가시냐면 113페이지로 가세요. 자, 먼저 예를 먼저 하나 딱 들고 시작을 할 테니까요. 예 하나 적어봐. 2, k에서 3차함수에다 접선을 긋는데 3차함수 식이 x의 3승에 마이너스 3x 플러스 4래요. 요거의 근 접선의 개수가 3개일 조건을 구하세요. 3개일 때 k의 범위. 자, 이게 3차가 아닌 경우에는 빠르게 푸는 방법이 없기 때문에 원칙적인 풀이도 꼭 보셔야 돼. 아까 접선의 개수 요 구하는 요게 방정식에서 분명히 문제 유형으로 선생님이 적어드렸잖아. 방정식. 이게 도대체 접선하고 방정식과 뭔 관계가 있는지 눈으로 꼭 확인하셔야 됩니다. 자, 이 접선의 방정식은 요렇게 해서 보통 문제를 푼단 말이야. 이게 접점이 한 개인 어떤 점에서 접선을 구하면 무조건 한 개밖에 안 나와요. 그죠? 그래서 접선의 개수를 물어볼 때 항상 이런 식으로 문제를 푸셔야 돼. 접점을 일단 먼저 잡으시고, 접점. 알파 컴마 이 복잡해. 알파 세제곱 마이너스 3알파 플러스 4. 접선의 기울기는 요 y좌표 그냥 미분하시면 된다 그랬죠. 이렇게. 요 2, k라는 게 함수 밖의 점일 때만 접선이 두 개 이상 나올 수 있기 때문에 무조건 밖의 점이야. 그러니까 함수 밖의 점에서의 접선의 원리를 이용해서 일단 식을 갖다 쓰시고, 접선의 방정식 원래 쓰는 거예요. 이렇게 3알파 제곱에 마이너스 3 x 마이너스 알파에 그 다음에 더하기 알파의 세제곱 마이너스 3알파 플러스 4. 자, 정리부터 하고 갈게요. 정리하는데도 한나절 걸리지 이거. x 마이너스 3알파 3승 여기 플러스 알파 3승 마이너스 2알파 3승. 그나마 이렇게 일부가 꼭 지워집니다. 그래서 플러스 4. 얘가 어딜 지나가는 거야? 요 점을 지나가는 거지. 그래서 여기에 2,4, k를 갖다 이렇게 대입한다고요. 대입. 여기 k가 되시고 2 집어넣으면은 마이너스 2알파 내림차순 바로 쓸게요. 그 다음에 여기 2 들어갔으니까 6알파 제곱. 마이너스 6에다가 요거 4 더하니까 마이너스 2인가? 자, 이제 요거를 한번 해석을 해주셔야 돼. 지금 얘가 식이 써지긴 했는데 뭐에 관한 방정식으로 써졌냐? 알파에 관한 3차 방정식이야. 그치? 이 알파라는 의미가 뭐냐면 우리가 접선을 잡을 때 접점의 x좌표였잖아. 그럼 만약에 알파가 한 개밖에 안 나왔어. 여기서 이 방정식을 풀었더니. 그럼 접점의 x좌표가 몇 개밖에 없다는 얘기야? 한 개. 그럼 접선도 몇 개밖에 못 끈다는 얘기야? 한 개.
요 3차 방정식을 풀었더니 근이 3개가 나왔어요. 알파가. 알파가 3개라는 얘기는 접점의 x좌표가 얼마? 3개. 접점이 3개. 그러면 접선을 몇 개 그릴 수 있다는 얘기야? 3개 그릴, 이해가지? 이해만 한번 하시면 돼요. 자, 그럼 요게 서로 다른 3개의 실근을 갖다 가질 조건을 구하면 접선 3개를 가질 조건이 충족되잖아. 그럼 요 새끼 뭐해서? 그래프 그려서 문제 푸시면 돼요. 자, 요것도 오늘 계속 나오네요. 마이너스 2알파 제곱으로 묶으시면은 알파 마이너스 3이지. 마이너스 2에다가 접선 그으시면 된다고. 이렇게 마이너스 2. 최고차의 계수 음수야. 그래서 0에서 접하고 띠용 3에서 그냥 만나니까 이렇게 되시네. 그래서 여기 2, 1. 자, 여기 이제 누가 왔다리 갔다리 하는 거예요? y equal k가 왔다리 갔다리 하는 거지. 그 어디 사이에 있을 때가 3개야. 여기 극대극소 사이에 들어갔을 때가 3개잖아요. 그래서 2를 갖다 때려 넣으면은 요놈의 극대값이 구해질 텐데 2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16에 24에 마이너스 2, 6이냐? 그래서 k의 범위를 이렇게 방정식을 이용해서 그 다음에 마지막에 그래프를 그려서 이렇게 푸는 게 원칙적인 풀이라고. 이거 아셔야 돼 반드시. 왜 4차가 나오면은 무조건 이렇게 풀어야 돼, 4차는. 자, 근데 이제 지금부터 정리해야 될 게 뭐냐면 함수 밖의 점이 이렇게 주어지고 여기 등장하는 함수가 3차 함수일 때는 이 짓을 절대 하시면 안 됩니다. 알겠어? 풀이를 이렇게 끌고 와서 복잡하게 구하시면 안 돼. 그래서 요 뒤에다 이제 쓸게요. 3차 함수와 접선의 개수라고 써놔. 3차 함수의 경우에는요, 함수 밖의 점이 어디에 찍히냐에 따라서 접선의 개수가 딱 정해져 있어요, 이거. 자, 그럼 한번 해볼게. 이 그래프를 일단 3차 함수를 먼저 그립니다. 그럼 y equal 4에, 희미하게 그릴게요. y equal 4에. 저게 기함수니까 이렇게 그려지지. 여기가 0. 자, 그래서 3차 함수의 그래프를 원래 주어져 있는 3차 함수의 그래프를 그리고 변곡점에서 접선을 무조건 구합니다. 변곡점에서 접선. 그러니까 저 함수를 미분해서 기울기를 구하려면 도함수는 구해놔야 돼요. 3x제곱 마이너스 3. 변곡점 x좌표 아까 0이라고 구해놨지. 그럼 변곡점에서 접선이 이렇게 뚫고 지나간다고 배웠잖아요. 이렇게. 요 함수가 뭐가 되냐면 0을 집어넣으면 기울기가 마이너스 3이야. 마이너스 3x에 0 때려 넣으면 아까 이거 4였죠. 4. 꼬다리에 붙어있는 게 4.
그래서 0,4 지나니까 이렇게 접선까지 완성됐어. 자, 이 그림을 그리면 이제 점이 어디에 찍히냐에 따라서 접선의 개수 정해진다고. 요 하얀색 점 선상에 요 점 빼고 변곡점. 요 하얀색 위에 만약에 점이 위치하게 되면 무조건 얘 몇 개 그어진다? 두 개 그어집니다. 두 개. 여기서 오해하시면 안 돼. 아니 아까는 씨발 함수 위에 점에서 하나 그어진데 왜 또 이 새끼는 두 개야? 여기 위에 점이 있을 때 점에서 접선은 한 개밖에 안 그어지는데 여기를 지나가는 접선도 항상 하나 더 생긴다고. 그러니까 요 점에서 접선을 갖다 긋게 되면 걔가 접점인 경우가 있고 그냥 지나가는 점일 수가 있잖아. 그러니까 모든 접선의 개수 몇 개? 두 개. 자, 그 다음에 여기 볼록 나와 있죠. 여기도 볼록 나와 있지. 볼록 나와 있는 거와 접선 사이야. 볼록 나와 있는 거와 접선 사이. 내가 그때 유치하게 이렇게 외우라고 했죠. 아버지의 배가 풍만하잖아. 많지. <laughs> 뭐 많이 들어가 있잖아. 그러니까 세 개. 파란색이 세 개야. 그 다음에 나머지 거는 푹 파여 있죠. 푹. 어? 저기 아프리카 애기들 막 푹 파여갖고 없어 보이잖아. 유치하게 일단 이렇게 해서 외워야지. 이 빨간색 부분이 한 개고 이 새끼까지 한 개야. 이 변곡점이 빨간색이에요. 자, 그럼 만약에 이걸 알게 되면 이 문제를 어떻게 푸는지 한번 봐라. 여기까지 이제 접선에 그릴 수 있겠죠? 점이 어디 있냐면 x좌표가 얼마야? 2지. y좌표는 정해지지 않았잖아. 여기가 0이지. 그럼 2는 오른쪽에 이렇게 해서 2,k가 이렇게 움직인단 말이에요. 그럼 여기서 세 개를 가진 영역이 보이잖아요. 파란색 부분 아니야. 그래서 여기랑 여기는 두 개니까 빵꾸 뚫어야지. 여기 사이네. 요게 답이네. 그래서 x equal 2를 갖다 이제 여기다 때려 넣는 거죠. 직선에다 때려 넣으면 얼마 나와? 마이너스 2 나오죠. 3차 함수에다 집어넣으면 2 집어넣으면은 8에서 6 빼고 4 더하니까 얼마냐? 6 나오네. 그래서 k가 정확하게 바로 딱 나오잖아요. 오해하시면 안 되는 게 이게 표준형일 때만 되는 게 아니야. 다 됩니다. 다. 그래서 내가 개형 2번으로도 보여드릴게요. 3차 함수의 그래프가 접선의 기울기가 0인 변곡점이 이렇게 있잖아요. 요 개형 2번. 그럼 변곡점이 여기가 변곡점이지? 그리고 접선 그으면 얘는 이렇게 나타나죠. 접선을 꼭 그셔야 돼. 자, 개형 2번일 때의 3차 함수의 변곡점에서 접선까지 그리면 이런 형태로 그려지고 역시 이 하얀색 선상에서는 두 개 그어집니다.
그 다음 얘도 볼록 나왔죠. 볼록 나왔죠. 볼록 나온 거랑 접선 사이. 볼록 나온 거랑 접선 사이. 여기가 3개야. 파란색. 움푹 파여있죠. 움푹 파여있지. 그거와 접선 사이. 그리고 and 변곡점. 여기가 한 개입니다. 여기. 됐을까요? 이게 수능 특강에 계속 실려요. 물론 수능 특강 이렇게 풀죠. 이렇게 푸는데 3차함수는 그냥 바로 외워서 푸시는 게 좋다는 얘기야. 여기다 아예 하나 더 예제 써보세요. 예제. 2,a에서 함수 fx, x의 세제곱 플러스 2의 근 접선이 3개 거지는 a의 범위를 구하세요. 여기가 0,2야. 자, 근데 우리가 지금 원하는 점은 2,a랍니다. 그러니까 2니까 0의 오른쪽에 있고 요렇게 지금 움직인다는 얘기죠. 2,a가 a근 a 값에 따라서 이렇게 움직이는 거지. 자, 이게 교점이 3개려면, 아니 접선이 3개려면 파란색 영역에 있어야 되니까 요 하얀색 선상 요 사이가 답이잖아요. 그래서 a의 범위는 2보다는 크시고, 이게 답이 훨씬 더 빨리 나오네. 2를 3차함수에다 넣으면 얼마야? 10이지. 그래서 2하고 10 사이 딱 바로 나오잖아요.